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흑이 잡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여기 있는 백돌에게 엄청난 압박을 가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 돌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뭔가 흑돌이 활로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활로를 늘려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곳으로 활로를 늘리게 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기만 하더라도, 자, 이곳 하나 이렇게 찔러 들어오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 가더라도, 저 지금 여기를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면, 자, 일선 내려 빠지더라도 젖히면 여기 있는 흑돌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그냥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자, 여기 집을 내면 이렇게 궁도를 넓혀 가더라도 지금 결국엔 요거 젖힘 당하면 잡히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러한 장면에서 이런 데 하나 단수를 치고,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와 같이 받아주면 이거 단수 친 다음에, 자, 이거 때려내고 이렇게 막아가서 지금 여기 형태가 상당히 지금 골치가 꽤나 아파지지 않습니까? 이런데 치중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여기를 젖히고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이으면 여기 형태가 빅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과 어떻게든 뭐 이렇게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뭐 잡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빅이 만들어지면 엄청난 성과를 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장면이긴 한데요. 자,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여기를 잡아요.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있고요. 지금 당연히 이곳을 막아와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저 지금 뭐 이렇게 늦추는 건 단수 한 방 맞아서 아무것도 안 되니까 무조건 막아서 야, 이거 백돌 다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 그런 장면인데요. 이게 여기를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 지금 여길 젖히는 건 단수당하고 이 두 점을 잡는 순간 흑이 여기가 유가무가이기 때문에 다 잡혔죠. 자, 그러니까 백 흑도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이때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자, 이거 먹여치기 하더라도, 자, 이렇게 두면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환원이 되는데 이게 유가무가로 잡힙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거 내려 빠지는 것도 끊겨서 여기 유가무가기 때문에 역시나 이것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끊어가는 것도 정답이 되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뻗는 것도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정답 어디가 되느냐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자, 이곳을 막게 되면 백이 만약에 이와 같이만 두어준다면, 자, 이쪽을 막아가고요. 요 양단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이으면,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 요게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수순도 가능합니다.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있어 내렸을 때 먹여치기해서 이 형태는 빅이 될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전에 이 백돌을 잡으러 갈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엔 여기를 먹여치기 하고, 자, 이와 같이 패를 내서, 자, 팻감 쓰고 받아주고 여기 때려내면 패를 쓰고 패감 쓰고 이렇게 때려내는 이와 같은 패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순 정말 멋지게 정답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백은 더욱더 까다롭게 두어가는 수가 있죠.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어느 정도 바둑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여기 이렇게 배 붙이는 수를 생각을 하실 거예요. 흑이 일선으로 내려 빠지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이곳으로 흑이 들어갈 수가 없죠. 유가무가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못 들어가니까 젖히는 것도 단수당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이곳으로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당장 이 돌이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수를 늘려야 돼요. 자, 그냥 이렇게 나가는 수는 이렇게 막아버리는 수가 먹여치기 하더라도 이거 못 들어가죠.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잡힙니다. 자, 그러면 이거 넘어갔을 때 야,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렇게 수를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또 문득 드실 텐데요. 요 가만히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서 역시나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넘어갔을 때 뭔가 여기서 찾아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가만히 일선 내려 빠지는 수요. 이와 같이 막아갑니다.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면 이어서 여기 유가무가 형태고요. 자, 이거 먹여치기 하더라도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지금 여기서 정말 멋진 그러한 묘수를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백이 이렇게 뒀을 때 내려 빠지는 건 막혀서 안 됐고요. 수를 이렇게 늘리려고 하는 것도 결국엔 이렇게 두어서 유가무가로 안 됐는데, 자, 지금 여기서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와 같이 입구자로 갑자기 툭 돌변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자, 지금 백은 이곳으로 오히려 단수 칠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뭐 여길 잇든가 아니면 이렇게 때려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뭐 잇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처럼 보이죠. 자, 이곳을 연결하면 흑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어떠한 기회가 왔습니까? 자, 이곳으로 먹여치기라는 엄청난 지금 수순이 준비가 되어 있죠. 엄청난 맥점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이곳을 잡으면 흑이 패감 쓰고요. 받아주면 이와 같이 때려내는 순간 이곳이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패가 정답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니 패면 패지 왜 패를 미리 공지를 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패를 미리 공지하게 되면 고정관념에 의해서 문제를 제대로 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이롱 바둑은 항상 패도 패라고 미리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문제는 패가 정답이었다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